오케이, 안녕하세요. 무선모 알씨라이프입니다. 제품은 엑스맥스 신형이에요. 자, 팔 셀이기도 한데 신형에서 또 신형 왜 나오면요, 이게 지금 음, 브이투라고 해야 되나요? 자, 보시면 안에 그 옛날 때 나사 두 개로만 고정됐다가 삑 나가라고 이쪽도 뿅 날아가고 이쪽도 뿅 날아갔잖아요. 어, 나사가 쉽게 해서 어, 바디를 뚫고 나가, 뚫고 들어가 버린다는 거는 바디가 반대로 튀어나온다는 얘기죠. 그래서 사용했던 게 피 이공오 번이에요. 근데 요번에 나온 엑스맥스 신형은요, 이천이십 년도 버전이라고 해야 될까요? 앞으로 이게 다 버전이 바뀔 것 같아요. 뭐냐, 이거는 어, 샤시 금형 자체가 바뀐 게 아니라 옵션으로 이렇게 음, 볼트에다가 체결할 수 있는 윙 너트인데, 이 너트, 너트인데 스프링 너트, 어, 플라스틱 너트죠. 아, 스트레칭 와셔죠. 와셔. 와셔를 여기다 양쪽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렇게 너, 이게 볼트에다가 와셔를 꼈어요. 옛날 때 이게 너무 얇아가지고 이게 진짜 한 번 점프하면 날라가지고 이게 불만이 많았을 거예요. 근데 이거를 제가 사실 옵션을 약 한, 한, 한 반년 전부터 이렇게 이 제품 많이 팔았거든요. 거의 한 삼백 개 이상 팔았어요. 피 이공오 번. 근데 이게 이제 옵션이 아예 나왔네요. 자, 어, 만약에 이게 없으면 오리지널 제품 쓰실 때면 쓰시고요. 만약 이 제품이 아니고 차가 뭐 바디가 좀 이렇게 깨끗하지 않은 상태에서 나는 뭐 좀 싸게 하고 싶다, 그럼 요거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네. 오케이. 자, 피 이공오 치셔도 되고요. 신형, 예, 브이투 버전은 아니지만, 음, 이천 년 버전은 이제 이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. 자, 엑스맥스 팔 셀이었고요. 자, 두 가지. 제 주위, 여기 손님께서 바디가 여기 쓸 때 여기 두 개 들어있는 요 피 이공오 번 쓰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